열이 있을 때 열을 내리는 해열 침치료 경혈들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고열 해열에 효과가 좋은 경혈들을 모았습니다. 맨 먼저 수족 12정혈 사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백회사혈, 이첨사혈이 있고요. 열이 있을 때 주로 쓰는 경혈들을 보시면은 삼초경의 화혈인 지구, 화혈은 해열할 때 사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삼초경의 목혈인 중저, 수소음 심경의 화혈인 소부, 폐경의 화혈인 어제, 족소음 신경의 화혈인 연곡, 수양명 대장경의 정혈인 상양, 그리고 수혈들로 보면은 족소음 신경의 수혈인 음곡, 방광경의 수혈인 통곡, 수혈은 보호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해열에 많이 쓰는 대추, 합곡, 곡지 이러한 혈들을 하나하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있는 12정혈을 보시면은 소상은 수태음 폐경의 정혈이고요. 중충은 수고름 심포경의 정혈이고요. 소충은 수소음 심경의 정혈입니다. 이 소상, 중충, 소충은 손에 있는 삼음경맥의 정혈이고요. 두 번째 손가락에 있는 수양명 대장경의 상양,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에 있는 수소양 삼초경의 관충, 새끼손가락에 있는 수태양 소장경의 정혈인 소태, 이 세 개는 손에 있는 세 개의 양경맥의 정혈입니다. 소상, 상양, 중충, 관충, 소충, 소태, 이렇게 여섯 양쪽 손 다 하면은 12개의 정혈입니다. 족 12정혈 사혈은 음백은 족태음 비경의 정혈이고, 태도는 간경의 정혈이고요. 용천은 신경의 정혈입니다. 실제로 이 용천은 발바닥에가 있지만은 발가락에서 정혈을 딸 때는 가운데 발가락 바깥쪽 모서리를 용천으로 사혈을 합니다. 그리고 둘째 발가락에 있는 족양명 위경의 여태와 네 번째 발가락의 족소양 담경의 규음, 다섯째 발가락에 있는 족태양 방광경의 지음, 이 세 개는 발에 있는 세 개의 양경맥의 정혈입니다. 이렇게 6개의 정혈, 양쪽 발 다 하면 12개의 정혈을 사혈하면 해열에 도움이 됩니다. 또 이 수족 12 정혈의 사혈은 뇌졸중이나 고혈압으로 갑자기 쓰러진 때 사혈을 하고요. 또 손발끝이 저리거나 무감각할 때도 사혈을 하고, 손발이 늘 차가울 때도 사혈을 해서 기혈을 통해주면 좋은데, 일상에서 건강한 평소에도 수시로 월 1, 2회 사혈을 해주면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또 수족 십이정혈 사혈은 뇌졸중, 중풍의 전구기 증상이 나타날 때에 사혈을 해주면 좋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주로 뇌졸중, 중풍이 일어나기 전 전조 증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인데요. 그럴 때는 바로 병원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백회사혈입니다. 열을 내리는데 좋습니다. 이 백회사혈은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이 백회를 중심으로 그 주변에 사혈 침기로 뻥뻥 뚫어주면은 머리가 시원해지고 열이 내립니다. 또 이첨사혈입니다. 이 이첨은 가끔 피가 위로 확 솟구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열이 내리고 시원해진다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입니다. 지구는 삼초경의 화혈인데요. 열이 많이 날 때 맨 먼저 경혈로는 이 지구가 좋습니다. 화혈이기 때문에 사를 해주면 좋습니다. 중저사입니다. 이 중저는 삼초경의 목혈인데 이 중저 바로 뒤편에 손바닥 쪽에는 수소음 심경의 소부혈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저를 자침하면 반대편 손바닥 쪽 소부까지 영향을 주어서 중저와 소부가 서로 상승 효과를 주어서인지 해열에 아주 좋습니다. 이 소부는 수소음 심경의 화혈인데 수소음 심경이 화경맥인데다가 화경맥 중에서도 소부는 화혈이니까 화의 화, 그래서 열과 많은 관계가 있고 특히 열을 내리는데 사를 해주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중저와 소부를 사는 침을 한번 해보시면요. 이 자리는 수소양 삼초경의 중저입니다. 중저사를 하면은 침끝이 이렇게 손가락 방향 쪽으로 향해서 사자를 하시면은 중저사가 됩니다. 이 중저사를 깊이 넣었다고 생각하면은 반대편에 손바닥 쪽에는 소부가 되는데요. 소부사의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중저사를 하면은 반대편에서는 소부사의 효과가 나타나니까 고열 해열의 상승 효과를 나타낸다는 것이죠. 어제입니다. 어제는 수태음 폐경의 화혈인데요. 제1 중수골 바로 앞에 어복의 중간인데요. 어제열도 화혈이기 때문에 사를 해주면 좋습니다. 특히 감기, 두통, 고열 이런데 아주 좋습니다. 연곡은 족소음 신경의 화혈입니다. 침끝이 약간 발가락 쪽을 향해서 사자를 하시면 연곡사가 됩니다. 특별히 연곡은 앞진해 봐서 통증이 있을 때는 신장에 이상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야 합니다. 상량은 수양명 대장경의 정혈인데요.
수양명 대장경은 조금 금경맥이고 조한 성격, 말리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상양사를 하는 것은 습을 보충해주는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곡은 족소음 신경의 수혈이기 때문에 물을 부어주는 의미로 보호를 해주면 해열에 좋습니다. 다음에 통곡은 방광경의 수혈인데요. 방광경이 수경맥인데다가 수경맥 중에서도 수혈이니까 수의 수, 고열, 해열에 좋은 경혈입니다. 대추는 동맥의 경혈인데 7번 경추 아래 있지요. 고열 해열에 아주 좋습니다. 고혈압에도 좋고요. 목이 아픈 데도 좋고 인후통에도 좋고 아주 좋은 경혈입니다. 합곡입니다. 이 합곡은 모든 얼굴병에도 좋지만은 감기나 발열로 고열일 때 해열에 좋은 자리입니다. 곡지는 수양명 대장경의 합토혈인데요. 고열 해열에 좋고요. 특별히 곡지는 중풍에 필수적으로 쓰는 경혈입니다. 또 피부병에도 좋고요. 코질환이라든가 꼭 쓰는 그런 경혈입니다. 열을 떨어뜨리기 위한 경혈들, 수족 십이정혈 사혈, 백회 사혈, 이첨 사혈, 시구사, 중저사, 소부사, 어제사, 영곡사, 상량사, 음곡보, 족통곡보, 대추, 합곡, 곡지, 이 혈자리들 중에서 선별적으로 취혈을 하면은 해열에 도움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평안하십시오.